육식의 유혹과 공포로 영식 55세가 등심팩을 들었다 놨다 하며 혼잣말을 내뱉는다. 의사놈은 풀만 뜯으라는데 내 다리 근육은 자꾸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네. 하, 마블링, 이 요물 같은 것. 근감소증으로 가늘어진 다리를 툭툭 치다가도 콜레스테롤 주의라고 적힌 빨간색 검진표가 눈앞에 아른거려 결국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기를 내려놓는다.
오늘은 동창회에서의 논쟁이 소고기였다. 나이 들수록 고기를 씹어야 기운이 난다는 친구와 붉은 고기는 발암물질이고 혈관의 적이다라고 주장하는 친구 사이에서 영식이의 고민은 깊어진다.
고기 대신 두부와 채소로만 차려진 식탁을 바라보며 영식이는 왠지 모를 허기짐과 기운이 더 없어짐을 느끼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아내 미자는 당신 그러다 근육 다 빠진다며 잔소리를 하기 시작한다. 의사 선생님은 50대 이후엔 흡수율이 중요합니다. 붉은 고기는 필수 아미노산과 철분을 보물 창고지만 문제는 지방과 조리법이죠 라고 말씀하신다. 영식이는 이제 등심이나 갈비 대신 사태, 우둔살, 안심 같은 살코기 위주의 부위를 찾기 시작한다. 지방을 떼어낸 붉은 살코기가 보약임을 깨닫는 순간이다. 영식이와 미자는 고기를 직접 불에 굽는 대신 채소와 함께 쪄내는 수육이나 소고기 전골을 요리한다. 발암물질 걱정을 줄이는 조리법의 전환이다. 접시의 4분의 1은 소고기, 나머지는 신선한 쌈채소와 나물로 가득하다. 영식이는 한 점의 고기를 소중하게 꼭꼭 씹으며 진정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음미한다. 적정한 육류 섭취로 근력을 회복한 영식이가 가뿐하게 산을 오른다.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먹는 게 답이었네 라며 호탕하게 웃는다. 하하하. 오늘 내용의 핵심 요약은 50대 이상에게 붉은 소고기는 L카르니틴과 철분 공급에 탁월하지만 과도한 포화지방은 경계해야 합니다. 주 2, 3회로 1회 100에서 150g 내외로 굽기보다는 삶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